어, 네, 지난주 저희가 어, 사람과 죄에 대해서 하다가 어, 중간에 이제 시간상 끊었었죠. 어, 이제 사람을 어떻게 창조했는가? 어, 삼 분설과 이 분설이 있는데 두 개 다 하나님 앞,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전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었다. 그러나 어, 전통적으로 주로 어, 지지하는 쪽은 이분설에 조금 더 사람들이 그것을 지지한다. 어, 또한 우리가 육체와 영혼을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래서 육체는 등한시하고 영적으로만 너무 강조하는 것 또한 어, 잘못된 그러한 방향이고 어, 그런 이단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닮았기 때문에 어, 이 거울과 같이 하나님을 어, 드러내고 하나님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에 회복된 모습으로 어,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죄에 대해서 어, 사람의 어, 죄가 어떻게 들어왔는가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이 왜 죄를 지었는가? 아마 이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많은 이야기를 듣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어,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어, 신학적 난제에 들어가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죄를 지은 과정은 이야기하지만 어, 왜 그것을 지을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정확한 어, 해답을 주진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신학자들이 어, 이야기를 하고 연구를 한 그러한 과정에 그걸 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어, 자유의지라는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죄를 지을 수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게 아니고 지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죄를 안 지을 수도 있었어요. 그것을 선택한 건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의지로 아담과 하와가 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어, 먹은 것이 결국은 죄가 된 것이죠. 어, 한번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유의지 그리고 뱀의 유혹, 그 결과는 죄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녔죠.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어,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생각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어요. 자유의지를 가졌어요. 그런데 뱀이 유혹을 합니다. 어떻게 유혹을 하느냐?
어, 한번 같이 우리 읽어볼까요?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냐? 하나님이 선하심과 말씀의 신뢰성을 흔듦. 이 하와가 하나님이 이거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러면은 죽는다 말했더니 그게 정말 맞냐는 식으로 하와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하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고 결국은 그 마음이 바뀌니까 그의 행동이 바뀌어지게 돼요. 한번 우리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아멘. 어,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어, 기록을 했는데요. 어, 뱀이 물어보니까 이 하와가 아니 우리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라고 대답을 해요. 어, 그러자 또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어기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맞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이 말한 것에 하와의 생각이 더해졌어요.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 했지 만지지 말라고까지는 안 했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또 개역개정으로 보면 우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대답을 해요. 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는 약간 애매한 대답을 하와가 합니다. 그러니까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그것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사탄은 그것을 파고 들어가죠. 자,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절대 죽지 않는다. 확신을 주죠. 죽지 않을 거라고 하는. 왜 죽지 않느냐? 한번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아멘. 어, 누구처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 되어서. 어, 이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곳은 누구도 그들을 터치할 수 없는 왕과 같은 존재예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아담과 하와에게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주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지만 모든 권한은 이 아담과 하와에게 줬어요. 그런데 딱 하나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굳이 이 선악과를 만드셔가지고 왜 이들에게 이것이 유혹이 되게 했을까? 바로 이 부분도 신학적인 난제이지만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부분을 하나님의 존재를 그들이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조차 없으면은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주신 그 권한을 가지고 그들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그러한 하나님의 피조물인 걸, 하나님이 그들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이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한 거죠. 또 다른 의미로서는 어, 우리가 이 결혼 반지를 끼듯이 하나님과 이 아담과 하와의 언약적 관계를 표현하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한 거예요. 이것은 먹지 않기로. 그리고 이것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깰 수도 있고 유지할 수 있지만 아담과 하와는 늘 그것을 유지하는 쪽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이 사탄이 뱀을 통해서 이 하와를 유혹하게 되었고 그의 마음이 흔들리는데 어디에서 흔들리냐? 하나님처럼 되어서. 너희가 이것을 먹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자 하와가 이 마음이 바뀌어지고 행동이 바뀌어지게 돼요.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하와의 마음이 그 유혹에 넘어가자 그의 행동이 따라옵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 마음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별로 결국은 그 마음을 통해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요. 처음에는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했고 이 유혹을 이기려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처럼 되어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에 그의 마음에 욕심, 하나님을 어, 하나님이 없이 자기의 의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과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이 선악과를 먹고 이 아담에게까지 그것을 주게 되죠. 바로 이것이 죄가 우리에게 들어온 결과이고 여기서부터 시작된 죄는 온 인류에게 원죄라고 하는 죄성을 가진 존재로 살아가게끔 어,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을 통해 죄가 들어왔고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죄를 해결했다라는 것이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죄의 시작은 먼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 죄를 생각하고 판단하고 욕망과 선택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늘 우리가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 한번 로마서 십 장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먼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그것이 이제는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결국은 우리의 내적인 변화는 외적인 변화까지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따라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영적 예배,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예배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시작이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그리고 그것이 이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타나는 삶으로 연결이 됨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새롭게 된다는 것을 영어로 보면 리뉴얼이라고 돼 있어요. 원래 하던 그 식당 같은 거를 리뉴얼, 새롭게 해서 다시 재오픈하는 그런 것과 같이 똑같은 나이지만 내 마음은 리뉴얼, 새롭게 바뀌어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릎 지킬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그 변화가 죄로 연결됐듯이 우리의 마음의 변화는 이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유혹에서부터 시작됐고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한 그 하와와 아담은 결국 죄를 짓게 됩니다. 죄를 짓고 나서 이제 이들의 행동은 바뀌어지게 되는데요. 죄를 짓고 나서 이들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됐습니까? 단절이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피합니다. 그리고 부부 간의 이 사이도 깨어지게 돼요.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과도 같은 것이죠. 어, 이들은 원래 하나님을 좋아했고 서스름 없이 대화했고 그 관계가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죄가 들어오자 그들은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과의 교통, 소통이 어려워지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삼 장 칠 절을 보면 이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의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이들이 이 태초니까 아무런 옷도 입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괜찮았어요. 근데 죄가 들어오자 이들이 수치라는 것을 알게 돼요. 부끄러움을 알게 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수치스럽게 부끄럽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것을 우리가 자랑하지 않잖아요. 그것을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숨기고 싶은 거고 그것은 나만 알고 싶은 거예요. 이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도 그들이 자신들을 숨기게 됩니다. 자, 삼 장 팔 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이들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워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불편해졌어요. 뭐 때문에요? 죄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의 죄성을 그들이 갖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는 이전 같지 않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책임을 전가하게 돼요. 십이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이 아담이 하와를 처음 봤을 때 했던 고백은 이는 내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고 정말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답고 정말 그러한 존재로 고백을 했는데 이제 이들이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 아담은 하나님께 책임을 떠넘겨요. 하나님이 이 여자를 만드셔가지고 내가 이 여자 때문에 이 열매를 먹었잖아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 하와에게 또 묻습니다. 그러자 하와는 또 저 뱀이 날 유혹해가지고 내가 그것을 먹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죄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부부지만 그 부부 사이 간의 관계가 이제는 서로 적대적이게 되었어요. 죄는 바로 그렇게 우리를 만듭니다. 죄는 사람과 사람 간의 사이를 적대적으로, 그리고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겨서 그 죄의 값을 내가 피하려고 만들어요. 그것이 부부 안에도 가정 안에도 들어오게 되고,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은 늘 분열과 싸움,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어, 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사람답지 못하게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형상을 잃어버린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예요. 선악과를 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먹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 하나님은 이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어서 하나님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했지만 이들은 결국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뭐가 부족했을까요? 아담에게 모든 피조물의 이름을 짓게 했습니다. 이것은 이 모든 피조물은 다 아담이 주인과 같이 그의 책임과 관리 안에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자신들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어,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님과의 그러한 관계가 그 말씀 안에서 지켜져야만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의 그 관계와 형상을 회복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거룩함과 의로움이 훼손되었고 사람의 본성이 죄로 물들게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는 게 아니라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형상을 훼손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 결국 의지를, 어, 자유를 잃어버리고 마귀의 종노릇하는 존재가 되게 되죠. 어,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 같고 내가 선택하는 것 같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늘 마귀에게 죄를 짓는 일에 선택을 하게 되죠. 결국은 우리가 그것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 우리는 죄가 아닌 의로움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그러나 이 아담과 하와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이들이 벗어서 어떻죠? 지금 수치스럽죠. 부끄럽죠. 이게 죄 때문에 지금 이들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들의 죄를 덮어줘요.
이들은 옷이라는 걸 몰라서 이 나뭇잎으로 서로의 자기의 몸을 가렸지만 하나님은 가죽 옷을 지어서 입힙니다. 이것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것을 보여주시는 첫 번째 모습이에요. 자, 가죽 옷은 결국 어, 뭐가 죽어야 되죠? 동물이 죽어야 되죠. 어떤 가죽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동물이 죽어야 돼요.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해요. 자, 그 희생, 희생할 때 가죽 옷을 만들 때 뭘 흘리죠? 피를 흘려야 돼요. 그리고 그 동물이 희생하고 피를 흘려서 그 옷으로 부끄러움을 가려요. 그래야 그들이 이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의 피 흘리심을 통해 우리의 죄된 모습이 주님의 그 의로움으로 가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옷을 우리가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더럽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그 더러움을 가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셔요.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이지만 예수님이 나와 함께 예수님의 그 옷을, 거룩한 옷을 우리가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의로움을 얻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구원과 그 의로운 삶은 내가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해서 오는 결과와 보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자체로 우리는 의롭고 거룩한 존재예요. 누군가가 나보다 더 선행을 많이 하고 더 누군가를 더 잘 도와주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의로움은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얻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누구도 의로워질 수 없고 누구도 거룩해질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이 죄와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때로는 죄를 짓고 죄책감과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러한 두려움이 있을 텐데, 어, 정말 여러분들의 삶, 삶이 그 방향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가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짓는 그 죄들에 대해서는 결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그 죄를 덮어주신 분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자 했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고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는 그러한 나와 함께하는 나의 구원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믿고 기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늘 그렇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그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성도 되시기를 어, 소망합니다. 네. 어, 네. <laughs> 네. 뒤에 내용이 좀 더 있었네요. 제가 지금 조금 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 그 죄가 들어왔고 처음에는 그 죄로 인해서 서로 간에 책임을 전가했어요. 근데 그 죄는 점점 악해지고 잔인해지고 그거에 대해 무뎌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우 아벨을 죽입니다. 왜 죽였어요? 질투나서, 시기가 있어서. 그래서 그의 사람의 생명을 빼앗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의 생명을 사람이 그 생명을 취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어, 이제는 이러한 일들이 이들 안에 있어서 자랑거리가 되는 것도 그 이후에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죄의 결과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답지 못하게 깨어진 형상으로 살아가게끔 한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